안녕하세요. 방금 본 티저 영상 속에서 팔을 들고 있던 남자, 네, 접니다. 저는 오마이걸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 따라다니는 파 매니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오 년 걸그룹 대전 속에 용감하게 뛰어든 여덟 명의 소녀들. 저 매니저가 책임지고 밀어봅니다. 그 이름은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상큼 발랄 매력을 발산하며 큐피트의 사랑을 몰고 다닐 것만 같은 오마이걸. 팬 여러분들이 마음에 끌리는 멤버를 직접 선택할 수 있게 특별한 소개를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이 친구들 예능사상 최초 담당 매니저가 소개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실까요?
오엠지.
치열한 걸그룹의 세계에서 살아남으려면 자고로 지치지 않는 꿀성대와 폭풍 가창력을 지녀야 하는 법이죠. 그 감동 전해줄 파워 보컬, 우리 오마이걸 멤버 중에도 당연히 있습니다.
이 길에서
먼저 목청을 뛰어넘어 눈썹으로도 노래하는 보컬 승희.
Tomorrow
그리고 맑고 투명한 음색이 매력적인 감성 보이스의 소유자 캔디 리더 효정이까지. 얘들아, 이렇게 노래 잘하기 있기 없기?
오엠지.
먼저 소녀소녀한 베이비 페이스에 바비 인형 같은 완벽한 비율까지 탑재한 오마이걸 비율 종결자 멤버 유아. 팬들의 마음을 사르르 녹이기에 충분하네요.
내가 보고 싶다.
아, 그리고 또 한 명은 바로 얼굴의 반이 눈이라고 해도 거짓말이 아닌 멤버 지호.
사 일 정도? 부르셨어요?
때로는 도도하게, 때로는 청초하게 팔색조 매력녀 지호는 비원에이포와 뮤직비디오 촬영을 함께하기도 했습니다.
오엠지.
걸그룹의 실세는 막내다 라는 공식이 있죠. 오마이걸의 실세는 바로 황금 막내 아린인데요. 모찌모찌 같은 뽀얀 피부와 사막여우를 연상케 하는 올망졸망한 얼굴.
어머나.
십 대 성장기인 소녀인 만큼 키와 함께 무한 잠재력까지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오마이걸의 최고 비밀병기라죠.
오엠지.
출중한 가창력은 당연지사에 넘치는 재능은 덤이라는 걸그룹 멤버 속 만능돌. 오마이걸의 만능 담당은 걸그룹 단발 여신의 맥을 이어가는 오마이걸의 단발 여신 멤버 비니. 과거 연기 활동까지 했던 비니는 정변의 아이콘이 되어 아주 잘 자라준 케이스인데요. 연기뿐만 아니라 노래도 잘하는 만능돌이 분명합니다.
G.
상반된 매력으로 팬심을 모아 모아 모아주는 멤버 지니와 미미를 소개합니다. 러블리함과 싱그러운 미소로 보호 본능 팍팍 자극하는 여리여리한 지니, 그리고 해피바이러스 가득한 멤버 미미는 사복 센스 갑! 일상에서도 매력을 한껏 방출하는데요. 파워풀한 랩을 선보이는 랩 담당의 귀여운 모습까지 진정한 팬심 브레이커네요. 담당 매니저가 책임지고 소개해드린 오마이걸 멤버들 어떠셨나요? 팬 여러분 취향을 저격할 각양각색의 매력, 이제 입덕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 저희 오마이걸 잘 부탁드립니다.
야, 우리 이거 하면 안 돼? 같이?
헐.
우리 허리 풀어야 돼요.
야, 바나나 보트 타본 사람.
네.
야, 너 타봤어?
순간적으로 사라져요, 자신.
앞으로입니다. 놀랐습니까?
아닙니다.
대답 크게 합니다. 엎드려! 엎드려! 일어서 대답 크게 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본 조교는 양세 도끼 조교입니다. 왜 양세 도끼 조교냐? 한 번 찍히면 가만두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여러분들 여기 왜 왔습니까?
우리는 도착하러 왔습니다.
뭐 이렇게 단하시면 안 됩니까? 엎드려! 아! 일어서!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좀 굴려야 되겠습니다. 저기 골대 왼쪽 기둥 보이십니까?
네!
거기 찍고 오는데 선착순 세 명! 아, 이쪽으로 씁니다. 이쪽으로 씁니다. 세 명까지 이쪽으로 열애합니다. 열애합니다. 신났습니까?
네!
저도 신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러면 안 됩니다.
네!
오른쪽 기둥 찍고 오는 인원 두 명! 빨리 빨리 뜁니다. 선착순 두 명입니다. 됐습니다. 두 명 열애합니다. 두 명 열애합니다. 하나의 정신, 둘의 통일이라는 나왔습니까?
네.
하나, 둘!
정신! 정신!
잘할 수 있습니까?
네!
아직 목소리가 약합니다. 하나, 둘!
정신!
아주 좋습니다. 일단 시작 전에 오마이걸은 알지만 여러분이 누군지 모릅니다. 누가 누군지도 모릅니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누군지 어떤 노래와 춤을 갖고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음악 준비됐습니까?
야, 너
됐습니다. 노래 좋고 안무 좋고 모든 게 좋습니다. 시작 전에 여러분들 인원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네 명씩 짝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와!
마음에 드는 짝 있습니까?
다 좋습니다.
다 가식적인 말입니다. 이럴 줄 알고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한 거 앞으로 가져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양배차 조교 빨리빨리 옵니다.
우와!
마이클이 왜 이렇게 뛰고 있습니까? 방송 한두 번 합니까? 비니 아직 학생입니다.
와!
빈입니다.
너무하십니다.
아닙니까? 이쪽이 빈입니까? 지호는 왠지 섹시할 것 같습니다. 맞다! <laughs> 승희는 왠지 귀여울 것 같습니다. 아, 그쪽이 승희입니까? 네. 선글라스라 안 보입니다, 잘! 아, 아린! 도대체 누가 누구야? 저 막내 가져가십시오. 당신이 미미지! 가져가십시오. 진이, 성은 뭡니까? 황진입니까? 누굽니까? 나오십시오. 유아 친구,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한번 해봅니다.
나 꿈,
빨리 합니다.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네. 이제 다나심 큐로 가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오마이걸 출발! 빨리 빨리 뛰어갑니다. 양배차도 뛰어갑니다. 오마이걸 최고의 걸그룹이 될 수 있습니까? 최고의 아이돌이 될 수 있습니까? 좋아 좋아, 꽉 잡습니다. 꽉 잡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속도를 이겨내야 이 험난한 연예계 생활에서 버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우리 스타 돼야 됩니다. 아, 아저씨 무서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왜 넘어졌습니까? 단합심이 없어서 넘어진 것 같습니다. 뭐라고 말 또박또박 잘합니다. 수영 못하는 친구, 옆에 친구가 잘 챙겨줍니다. 이것 또한 단합심입니다. 다시 아까 있던 위치로 갑니다. 빨리 신속히 갑니다. 선착순 세 명입니다. 수영해서 갑니다. 선착순 세 명입니다. 말씀드렸습니다. 무시무시한 벌칙이 있습니다. 늦는 사람. 나머지는 큰 벌... 자, 여러분들 단합심이 너무 부족했습니다. 아까 친구가 한 명이 떨어져 있는데 한 명만 도와주고 나머지는 들어오려고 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누가 받냐? 바로 언니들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세 명, 늙은 친구도 나오십시오. 무릎이 아프고 당이 떨어진 친구들 아홉 나오십시오. 벌칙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십시오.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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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붉은 라인을 질주하는 스프린터, 거대한 익룡의 저 그림자처럼 뜨거운 지연을 소리 없이 스치는 텅 빈 시야와 I'm on your best time.
찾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효정, 유아의 달콤살벌한 꿀떡꿀떡 레시피! 저희가 오늘 만들어볼 요리는 백주부님의 요리인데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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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등학교 때 포장마차에서 먹었던 요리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 기름 떡볶이랑 그렇죠.
떡마탕이죠?
우리 찰떡궁합.
네!
역시 잘 맞아요.
기름 떡볶이 재료 소개. 떡볶이용 떡과 파, 그리고 고춧가루, 설탕, 간장, 참기름, 마늘을 준비해주세요.
우선 떡! 떡이 이렇게 붙어있는 게 없도록 우선 이렇게 준비를 해줘야 돼요.
보니까 떡이 말랑말랑해 보이는데 저희 집에 있는 떡 가지고 만들 수 있나요?
어, 물론입니다. 저희가 떡을 미리 데쳐놨는데요. 떡이 굉장히 꽁꽁 얼었다. 그럴 때 한번 데쳐서 사용하시면 맛있는 기름 떡볶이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파 먼저 이제 송송송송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아 제자님은 칼이 조금 무서워, 무서워요. 왜냐면 아직 제자잖아요. 그래서 이거 플라스틱 칼을 준비했고요.
네, 플라스틱 칼이라서
저는 조금 멋있게, 좀 멋있게, 좀 멋있는. 어머, 이거 너무 무서워. <laughs> 이거 너무 멋있는 거였어. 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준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조금 창피했다. 음. 이렇게 파가 두꺼운데 떡볶이에 넣기 너무 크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네 등분으로 이렇게 잘라요.
음,
봐봐요. 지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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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번 더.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요.
기다려봐요. 한번 쑥싹 잘라요. 봤어요?
고춧가루 한 스풀 반
어. 가득 넣고 간장 참기름 한 숟가락 이렇게 넣고 이거를 미리 비벼놓으면은 떡이랑 비비기 쉽겠죠?
넣고 한 숟가락?
아이디 곰미미입니다. 떡볶이인데 왜 고추장이 안 들어가나요?
음,
음, 그 이유가 있어요. 이건 그냥 떡볶이가 아니라 기름 떡볶이잖아요. 그때는 고춧가루를 사용하는데 고춧가루를 사용하게 되면 끝맛이 깔끔함을 느낄 수 있답니다. 고추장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죠.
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음, 참기름 냄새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마, 맞아요, 맞아요.
이걸 하고 이제 바로 구우면 되나요?
아니, 아니. 칼을 샤락, 샤라락, 네, 샤라락. 좀 많이 낼수록 맛있다고 해요.
샤라락?
이거를 약불로 해줘야지 떡이 한 번에 이렇게 바닥에 눌러붙지가 않아요.
아, 먼저 그러면 예열을 미리 해놔야 되는 건가요?
오!
오, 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맛있겠죠? <laughs> 기름 떡볶이는 불세기가 엄청 중요해요. 왜냐면 쌤 아까 뭐라 했죠 제가?
약불에서 <laughs>
아, 무서워하지 말라고.
약불에서 약불에서 예열을 해야지 어, 눌러붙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음. 아, 진짜 똑똑하다.
아, 열심히 들었습니다.
역시.
언니 바닥에 눌러붙는 것 같아요. 이거 어떡해?
비밀이야. <laughs> 안 보이는데 왜 말해? 비밀이야.
비밀로.
비밀이야, 비밀.
사람들은 만나는 떡볶이만 먹고 오뎅은 왜 그런지 팔리지 않아. 와우 예 와우.
떡마탕 재료 소개. 떡국용 떡, 고구마와 설탕, 간장, 물, 식용유면 오케이.
우선 떡국떡. 떡국떡으로 이제 떡마탕을 만드는데요. 왜 떡국떡으로 만드냐? 이거를 딱 튀기면은 겉은 바삭한데 안에가 촉촉하게 이게 약간 뚱뚱해져요. 그래가지고 이게 딱 씹었을 때 안은 촉촉해가지고 되게 맛있다고. 얼마나 맛있는데.
바삭바삭하고.
이거 그냥 먹어도 돼요?
한 먹어봐. 부드러워. 꿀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진짜 맛있는데 너무 물 수분기가 있는 것 같아서 떡폭탄 생길 것 같은데.
살짝 하나를 먼저 이렇게. 진짜 친하다 얘는. <laughs> 음, 그치만 이거 떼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포동포동하고.
이것도 하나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맛있을 것 같아요. 괜찮지, 괜찮지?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이렇게 해야지 모양도 이쁘고 잘 익어요, 골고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폭탄이 되면 어떡해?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 살짝 화났을 때, 고구마가.
때.
응, 고구마가 물기가 있을 때죠, 사실은. 아, 설탕을 세 스푼을 넣어요. 왜냐? 다르라고.
단 걸 좋아하니까.
물. 물을 똑같은 양으로
하나.
하나. 이런 촥 소리가 난다고요.
소리가 나요.
둘. 셋. 물이랑 설탕이랑 자연적으로 섞이기 때문에 절대 저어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왜냐?
적게 되면은 응고 현상이 발생하게 돼서 이따가 떡을 넣어서 이렇게 섞을 때 좋지 않아요.
네.
불편해요.
그 후에 한국인의 입맛 살린 간장 한 스푼을 넣고요. 그리고 떡을 늘러붙지 않으라고 기름 한 스푼을 넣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사용했던 기름을 그냥 한 스푼 그냥 털털하게 퍼가지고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양념 완성이 됐고요. 여기다가 떡을 투하해줍니다. 고구마 마탕도 함께 함께 투하해주세요.
네.
음. 기름 떡볶이와 떡마탕이 완성되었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자몽에이드 만들기! 깨끗이 씻은 자몽을 스퀴저를 이용해 과즙을 짜준 뒤 과육을 티스푼으로 긁어냅니다.
여기에 탄산수와 얼음, 달콤한 꿀까지 넣어 섞어주면
자몽에이드 완성!
아, 긴장됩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네요, 진짜.
긴장됩니다.
맛있는데 떡마탕이 너무 맛있어서 이게 제 활약을 못하고 있어요, 저희 입속에서.
아. 아.
효정, 유아의 달콤살벌한 꿀떡꿀떡한 레시피! 기름 떡볶이와 떡맛탕 맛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여러분도 꼭 저희를 따라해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의 유아,
효정이었습니다.
안녕!
오늘 뭐 하러 가는 거죠?
비밀이에요.
답변을 해주셔야죠.
아, 정말 궁금하세요?
네.
아, 저희 오늘 오마이걸 멤버들과 함께 원더걸스 선배님들의 Tell Me를 멤버들과 함께 커버 댄스를 하기로 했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드디어 대기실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곡이 아니라 선배님들 곡을 하니까 네, 더 잘해야
잘해야죠. 열심히 준비한 만큼 멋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익숙치 않은 구두를 신었지만
어때요? 뾰족구두.
미미 씨.
지금 최초로 제가 구두를 신었어요. 유아 양.
아, 와, 미미 씨가 구두를 신었습니다.
구두를 정말 생일 정말 안 신는데 신었네요.
와.
어떤가요?
매력 어필 한번 해주세요. 여러 시청자 여러분들.
뿅. 안녕하세요. 안녕. 머리에 빨간 리본을 달았어요. 응머리, 응머리. 응머리.
머리 응 쌌어요.
아린 양은 Tell Me 할 때 몇 살이었어요? 열 살이요? 오늘 막내 양이 어머나 파트를 맡았는데 아, 화면 보여주세요. 어떡해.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니 어머나. 기대해주세요. 안녕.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어. 어쩌면 좋아, 너무나 좋아. 꿈만 같았어. 나 내 자신을 자꾸 꼬집어봐. 너무나 좋아. 네가 날 혹시 안 좋아할까봐 혼자 얼마나 애태운지 몰라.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니 어머. 다시 한번 말해봐. Tell me, tell me, tell me. 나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Tell me, tell me, 내가 필요하단 말해 말해줘요. Tell me, tell me, tell me. 자꾸만 듣고 싶어 계속 내게 말해줘. Tell me, tell me, tell me. 꿈이 아니라고 말해 말해줘요. 어쩜 내 가슴이 이렇게 뛰니 가슴이 정말 터질 것 같아. 네가 날 볼 때면 전기에 감전된 사람처럼 전기가 올라. 얼마나 오래 기다린지 몰라. 얼마나 오래 꿈꿨는지 몰라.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니 어머나. 다시 한번 말해봐. Tell me, tell me, tell me. 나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Tell me, tell me, tell me. 내가 필요하단 말해 말해줘요. Tell me, tell me, tell me. 자꾸만 듣고 싶어 계속 내게 말해줘. Tell me, tell me, tell me. 꿈이 아니라고 말해 말해줘요.
Slave to the rhythm. Slave to the rhythm. I know you got it. Slave to the rhythm. Slave to the rhythm. I know you got it.
Tell me, tell me, tell me you want me, want me, want me too. Tell me, tell me, tell me you love me too, love me too.
Hit me one time, baby. 다시 한번.
Tell me, tell me.
오케이, 방금 한 건 알지만 또 한 번.
Tell me, tell me.
Yeah, 계속 말해줘. 들어도 들어도 듣고 싶어. 어쩜 이런 일이 꿈인가 싶어. 어머나 좋았었잖아.
다시 한번 말해봐.
Baby.
Tell me, tell me, tell me. 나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Tell me, tell me, tell me. 내가 필요하단 말해 말해줘요. Tell me, tell me, tell me. 자꾸만 듣고 싶어 계속 내게 말해줘. Tell me, tell me, tell me. 꿈이 아니라고 말해 말해줘요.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에스엔에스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화제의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사람보다 더 사람 같은 개 먹방 함께 보시죠.
O M.